해수욕하고 걸어 올라오잖아.
근데 이런 표지판 있는 거 보면 관광지 아니야?
내려갈 수 있어?
응, 계단이야.
근데 왜 글로 가?
근데 오늘 안 화나네. 일로 내려.
야, 윤서 봐봐. 야, 가르쳐줄게.
나 줘.
여기 봐봐, 방법을. 뒤로 서서 이렇게 줄을 박아.
야, 민지.
이렇게.
찍고 있어, 지금. 아, 아빠 먹었잖아. 물 마셨잖아, 지금.
아니, 여기가 지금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윤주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. 은유야, 윤주 이모한테 한마디 해.
할 거 없어.
할 거 없어? 이한이 윤주 이모한테 한마디 하세요.
네, 하나, 둘, 셋!
사진이야?
동영상.
사진.
그래서 왜 벗냐면은 브라자인데.
아니, 저 옆에 걸려놔.
두둥.
건더기 크고. 음, 저기 그 뭐냐 해녀 해녀 물귀신이냐 해녀.
확 뛰어내려.
뭘 뛰어다녀?
엄청 커.
진짜?
거기. 응.
아빠 잡아. 우리 회 떠먹자.
확 뛰어내려.
여보, 빨리 고기 잡아와. 저녁거리.
아니, 얼마나 크길래?
줘봐. 윤서.
고기. 언니.
안 섞였어.
Oh my god. I was just like,
어디?
We go Italian.
이건 진짜.
아니 이걸 왜 그냥 해주냐고. 희아야 전화해봐.
음, 감동.
센스 쩔어요.
감동이다 진짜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남윤주
생일 축하합니다.